지금의 현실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바꾸는데 몇 년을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의식을 이미 풍요로운 미래를 살고 있는 또 다른 당신에게 맞추면 현실은 순식간에 바뀝니다. 이것이 해외에서 화제가 되는 양자 도약입니다. 원하는 현실로 의식을 도약시키고 최고의 인생을 이루기 위한 실용적인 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원하는 세계로 순식간에 점프하는 양자 도약 삼 단계. 일 단계 현재의 현실에 감사한다. 낮은 파동에서 부족에 초점을 맞추는 한 주파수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먼저 현재 가진 작은 풍요로움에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 이 단계 새로운 세계에서 오감을 활용한다. 눈을 감고 원하는 현실 속의 자신을 실감나게 시각화합니다. 그때의 감정, 냄새, 피부의 감촉까지 느끼며 의식의 주파수를 맞춥니다. 삼 단계 과거의 낡은 자신을 놓아준다. 점프한 후의 세계에는 불안이나 후회를 가져갈 수 없습니다. 낡은 습관이나 낮은 파동의 원인이 되는 사고방식을 감사와 함께 놓아준다고 선언합니다. 양자 도약은 특별한 능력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주파수로 지금을 살아감으로써 원하는 현실은 반드시 끌어당겨집니다.